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그랜드 챔피언 6192점에 세계 랭킹이 무려 26등 달성을 했죠. 제가 간만에 이제 랭크 게임을 좀 보여드리는데 어떤 덱을 썼는지 오늘은 이제 리플레이를 좀 보면서 왜 그때 그런 판단을 했고 저 상황에서 왜 저런 플레이를 했는지 조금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플레이했던 덱은 요 대포카트 무덤 덱인데 요 대포카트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좋아요. 그럼 바로 경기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상대방이 삼총사 덱인데 이 무덤을 쓰는 입장에서 삼총사 덱이 정말 까다로워요. 굉장히 까다로운데 제가 그래서 이제 삼총사 상대한 경기들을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서로 이득을 보기 위해서 안 내고 있는 상황이죠. 상대방도 정제소가 선패에 안 잡혀서 좀 간을 보고 있고 뒤에서 고갱을 내는데 제가 이제 얼고를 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제소가 나오는데 이제 이게 굉장히 딜레마인 게 저 정제소를 견제를 해야 돼요. 견제를 해야 되는데 무덤이랑 도구로 견제를 할지 아니면은 그냥 독마법으로만 견제할지. 저는 무덤독 들어가죠. 무덤독 들어가는데 이 미니언 패거리를 상대방이 수비로 안 쓰고 그러니까 무덤 수비로 안 쓰고 그 유닛들을 잘라주는 저 판단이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뭐 결국 독마법에 세 마리가 딸려 들어가서 제가 조금 더 기분이 좋은 상황이죠. 지금 보시면 엘릭서가 똑같은데 타워의 데미지를 제가 더 많이 준 상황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이제 상대방은 또 다음 패에 정제소가 있는데 저는 무덤독이 없어요. 그러니까 순환이 상대방이 더 빠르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계속 정제소 운영을 하면은 제 입장에서는 조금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덤 독마법 들어가죠. 이거는 제가 저 정제소를 어쩔 수 없이 견제하기 위해서 그냥 생무덤이랑 독마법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통나무가 빠졌기 때문에 고블린으로 배틀램 정리. 지금 요러면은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은 상대방 엘릭서랑 저랑 엘릭서랑 거의 비슷한데 타워 체력은 제가 훨씬 많이 준 상황이죠. 그래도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삼총사는 한 번 잘못 삐끗하면은 완전히 망해버리기 때문에 상대방이 계속 정제소 운영을 하죠. 왼쪽에 또 정제소를 짓는데 제가 여기서 판단을 내립니다. 저 정제소를 안 맞고 공격을 가야겠다. 지금 삼총사 나누는데 여기서 센스 있는 플레이, 이게 진짜 센스 있는 플레이 나왔죠. 삼총사를 독마법이랑 토네이도로 모아주고 나는 오른쪽 들어가 버리기. 그러면서 지금 오른쪽에 얼법 한 마리 났죠. 무덤 안 들어가고 상대방이 미니언 패거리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미니언 패거리 낼 걸 예상해서 제가 뒤쪽에 얼법을 하나 더 놨어요. 그래서 미니언 패거리 잡고 한 타이밍 늦은 무덤. 이게 진짜 제가 설명을 안 하면은 모르실 거예요. 제가 설명을 안 하면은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저기서 왜 무덤을 안 들어가고 얼법을 냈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사실 중요한 판단이었거든요. 그 뒤에 얼법을 놓고, 그러니까 무덤을 안 쓰고 일부러 상대방이 미니언 패거리를 예측해서 한 플레이가 요런 게 굉장히 이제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부분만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장면이죠. 토네이도로 삼총사 모아주고 여기서 보통 무덤을 들어가는데 제가 무덤을 안 들어가고 뒤에 얼법을 하나 더 꺼내죠. 그쵸, 여기 지금 이게 상대방이 미니언 패거리가 있다는 걸 알고 그걸 예측해서 일부러 무덤을 안 들어가고 얼법을 꺼내준 겁니다. 그럼 3템포 늦게 무덤 들어가는 요 플레이. 만약에 제가 무리해서 무덤을 들어갔다면은 아마 타워를 못 날렸을 거예요. 이 경기는 상대방이 이제 메가나이트 벌룬 덱을 쓴 경기인데 요것도 굉장히 재미난 경기입니다. 우선 상대방이 지금 광부를 바로 보내죠. 제가 광부 위치를 예측해서 얼법으로 막아주는 장면이고, 여기서 상대방이 감정까지 쓰죠. 패를 순환시키려고. 자, 지금 보시면 다음 카드에 무덤이 있어요. 제가 이제 무덤 각을 잡으려고 매미 꺼내주면서 얼굴이랑 들어가면서 지금 무덤 타이밍 좋았죠? 이러면서 독마법까지 딱 쓰면은 엄청나게 이득이에요. 왜냐면은 지금 고블린갱까지 잡았고 1법까지 이러면 완전 이득이죠. 여기서 매미가 또 살아서 이거 상대방이 처음에 광부 위치 예측당하고 거기서 이제 감정까지 쓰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좀 손해를 봤죠? 여기서 얼법 꺼내주면서 얼법으로 벌룬이랑 박쥐 같이 잡아주고 고블린으로 광부 잡으면서 토네로 마무리. 여기서 일단 상대방 1차적으로 화가 납니다. 수비가 굉장히 좋았고, 근데 이제 제가 그냥 순환 벌룬 덱인 줄 알았거든요. 메가나이트가 있는 줄은 잘 몰랐는데 일단 제가 다시 얼음골렘 꺼내면서 왼쪽 마무리 하려고 가죠. 이게 순환이 굉장히 빨라서 또 벌룬이 들어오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벌룬 방금 꺼낸 것 같은데 또 들어와가지고 저도 빠르게 순환시키면서 토네이도 한 번 더 잡죠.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이 순환을 시키면은 이게 나도 빠르게 순환을 시켜줘서 막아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저도 막 유닛을 막 내면서 순환을 시켜줬죠. 여기서 이제 왼쪽에 메나가 나오면서 대포카트랑 얼굴로 박쥐까지 제거하면서 요런 식으로 그 대포카트를 좀 가운데에 놓으면서 양쪽 타워가 같이 메가나이트를 치도록 만든 거고, 아, 여기서 상대방이 센스가 좋았죠. 감전을 쓰면서 대포카트 바보로 만들어버려가지고 제가 무덤독 들어가는데, 뭐 그래도 데미지가 지금 많이 들어가긴 했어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 건 아닌데 데미지가 꽤 들어갔죠. 자, 이제 벌룬을 항상 염두를 해둬야 되는데 대포카트로 똑같이 막아주고 매미로 벌룬, 토네이도 있죠. 저는 토네이도 대기합니다. 요런 식으로 토네이도로 벌룬 막아주면서, 그러니까 이 벌룬 타이밍에 토네이도를 계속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순환을 시켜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러면서 왼쪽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상대방이 그냥 아예 또 오른쪽에 벌룬을 집어넣어 버리죠. 지금 보시면은 제가 고블린 꺼내면서 또 순환시키죠. 순환 빠르게 시키면서 토네이도까지 안 써도 되는 상황이지만 방금은 어쨌든 토네이도까지 그 패에 잡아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왼쪽 독마법으로 마무리 끝났죠. 자, 요거는 무덤전인데 이제 그와핑이라는 저 선수가 굉장히 이 무덤을 잘 쓰는 선수예요. 굉장히 잘하는 선수인데 무덤전입니다. 이 무덤전은 굉장히 딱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독마법을 누가 공격으로 쓰고 누가 수비로 쓰냐, 요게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는 요 다리 싸움, 요 입구 싸움이라고 하죠. 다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독마법을 그냥 써버리죠. 여기서 이제 다리 싸움을 이기려고 독마법을 썼는데 실수였죠. 결국 다리 싸움도 져버리고 상대방이 이제 무덤까지 쓰면서 들어오죠. 근데 이제 상대방도 엘릭서가 많이 없어서 독마법까지 못 썼어요. 독마법이 이제 늦게 들어와가지고 무덤이 많은 데미지를 못 줬고, 지금 엘릭서 상황을 보면 제가 더 좋죠. 그러니까 타워에 데미지를 입었긴 했지만 엘릭서는 제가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도 무덤을 좀 너무 급하게 들어가느라고 독마법이 늦었죠. 근데 이제 얼법이 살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데미지 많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엘릭서를 이득 봤다는 그 계산 하에 정확하게 들어간 타이밍이고, 그래서 상대방이 막기가 좀 힘들었죠. 여기서 또 이제 무리하게 딱 보면은 이게 무리했다는 게 저는 느껴졌거든요. 이때 상대방이 이 무덤을 독마법이 안 되는 엘릭서인데 무리하게 들어왔다 딱 생각이 들어서 요거는 이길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무리하게 공격을 갈 수도 있는데 제가 좀 한번 참죠.
이러면은 이제 엘릭서 또 제가 이득을 보고 저 메가미니언 한 마리가 상대방이 또 빠졌기 때문에 이러면서 오른쪽에 무덤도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제 상대방이 독마법으로 여기서 수비를 하죠. 이렇게 상대방이 독마법으로 수비를 하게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 이제 공격 무덤이 들어올 때 독이 없어요. 그러니까 고블린 같은 거로 굉장히 쉽게 제가 수비를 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래서 독마법을 어떤 식으로 쓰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들어가죠? 이번엔 제가 그냥 독마법으로 뭐라 해야 될까, 병력 싸움을 한번 이기고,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는 다 죽어서 오기 때문에 무덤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여기서 약간 위기였는데 지금 보시면은 엘릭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대포카트랑 무덤 들어갑니다. 여기서 대포카트가 박히면서 마무리되죠. 그러니까 엘릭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제가 그냥 대포카트 무덤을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아까 상대방이 공격할 때 독을 썼기 때문에 수비할 때 이제 독이 없다는 걸 알고 그 타이밍을 제가 완벽하게 그냥 찌르고 들어간 거죠. 이렇게 무덤전 승리. 이거는 일단 상대방 골렘 총사인데 골총사죠. 골총사랑 한 거 한번 보세요. 상대방이 처음에 정제소를 깔아서 제가 지금 선패가 안 좋죠. 막 무덤을 들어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서 매미 꺼내면서 독마법으로 정제소 견제를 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상황이 매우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저는 메가미니언까지 그냥 버려버려가지고 상황이 안 좋죠. 여기서 골렘 나오면서 아, 요거 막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다라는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뒤에서 얼굴 꺼내주면서 이제 대포카트로 막아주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삼총사가 나오죠. 삼총사가 나오면서 깜짝 놀라가지고 토네이도를 급하게 뒤로 당기면서 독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골렘은 대포카트로, 여기서 미니언 패거리까지 나오고, 미니언 패거리는 일단 얼굴로. 지금 오른쪽 타워 체력이 많이 달았는데 굉장히 잘 막은 거예요. 그래도 이거는 굉장히 잘 막았고, 사실 삼총사만 있어도 굉장히 힘든데 제가 이거 골렘 삼총사라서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더 힘들었어요. 또 정제소 짓죠. 자, 이번에는 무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무덤으로 공격을 갈 생각을 합니다. 정제소까지.
여기서 이제 다크 프린스가 나오는데 제가 대포카트를 꺼내죠. 무덤을 안 쓰고 맨 처음엔 무덤을 쓰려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다크 프린스가 나오면서 무덤을 썼다가 이 엘릭서 차이가 걷잡을 수 없이 벌어질 것 같아서 그냥 토네로 모으면서 다크 프린스랑 이제 유닛들 힘싸움 한번 이기고, 지금 상황이 엄청 안 좋아요. 보시면은 상대방 정제소도 견제를 못했고, 게다가 이제 골렘 총사라서 상대방 3총사 되죠? 아까랑 똑같아요, 패턴이. 여기서 이번엔 독마법으로 정제소랑 3총사 견제를 하면서 오른쪽에 골렘 막아줄 준비를 합니다. 자, 왼쪽은 이제 독마법으로 처리가 됐고, 이제 오른쪽 집중해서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토네이도 타이밍 좋게 잘 당겨주죠? 얼법 한 마리 더. 이게 진짜 얼법이랑 대포카트 토네이도 요게 수비가 정말 좋아요. 지금 대포카트 두 마리고 상대방 정제소까지 지금이 타이밍이죠. 지금 타이밍 제가 기가 막히게 찔러 넣었고, 지금 여기서 상대방이 골렘을 꺼냈는데 이게 실수였어요. 상대방 여기서 미니언 패거리로 수비를 했으면은 이겼을 텐데, 지금 보시면 골렘 꺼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타워 체력 다 나가버렸죠? 토네이도 얼법으로 밥도둑이죠. 요거는 깔끔하게 다 잡고 마지막 독마법으로 마무리합니다. 이거는 이제 상대방이 다 거의 이겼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그 마지막에 골렘 꺼내는 판단이 최악이었죠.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6192점 달성하면서 세계 랭킹 26등, 오랜만에 랭크 게임한 거 좀 보여드렸는데 리플레이 보면서 제가 이렇게 설명했던 내용들이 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해요. 이번 시즌도 열심히 해가지고 얼티밋 챔피언 달아봐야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